샴기르의 침략자.
<laughs> 좋았어, 그건 더 강해졌는데?
다 훈련의 성과군.
이게 무슨 소리지? 저건...
조련사의 이름으로 널 펫으로 삼겠다.
조련사?
실력은 여전하군.
이제 샴기르 마을 정령석도 우리 차지입니다.
그럼 마을이 위험하다는 게...
우가로스 새끼까지 빼앗으면 그 꼬마 녀석 표정이 볼만하겠어.
잠깐! 너희 같은 악당을 마을로 보내줄 순 없어!
뭐야 너는?
감히 겁도 없이.
얘들아, 훈련의 성과를 보여주자!
그래서 스피노한테 모두 당할 뻔했는데 모가가 이만한 불을 뿜어서 이긴 거라고요.
아,
엘리야, 내 활약도 좀 적었느냐?
박사님이 뭘 하셨다고요?
뭐라고? 나도 엄연히.
<laughs> 리스빌리아에는 역사적인 사건만 기록해야 해요. 그래서 그런 것까지는 다 못 적어요.
나도 알지만 역사서에 이름 한 줄 남기고 싶었지.
어? 근데 이건 무슨 글씨예요? 하나도 못 읽겠어요.
이건 공룡 박사들만 아는 문자야.
역사서엔 중요한 비밀이 아주 많거든. 비밀 유지를 위해 꼭 이 문자로 기록해야 한단다.
아.
큰일 나!
어?
가비가!
이 녀석들!
이렇게 되기 싫으면 어서 정령석을 내놓으시지. 이 천벌받을 놈들!
너희 같은 놈들한테 넘길 것 같으냐?
아, 어르신들 그렇게 버티시다 큰일 나셔요.
그만둬!
응?
가비, 괜찮아?
저 녀석들 보통이 아니야.
드디어 나타났군.
여긴 제가 맡을 테니 어서 피하세요.
그래. 어머니 어서요.
카탄에서 상대한 모라시프잖아. 그럼 그 옆이 주술사인가 보군. 그런데 저 사내는 누구지?
가비를 이렇게 만들다니 용서할 수 없어! 나와라, 나의 펫!
만부!
그럼 우리도 상대해줄게. <laughs>
나와라, 나의 펫! 만부!
예스!
뭐야?
설마 조련사까지 한패였다니!
너의 무력함을 깨닫게 해주마.
질 수 없지! 가라, 만보!
렘가스!
가스!
맘보!
기로와, 기로와, 기로, 기로와! 먹이로 꿈쩍도 안 하기로.
조심해!
저걸 피하다니!
도라미스, 광역 공격이야!
별거 아니네. 끝장내버려!
잘했어, 모가!
어떻게 된 거지?
<laughs> 모가가 강해진 건 몰랐지?
가라.
저건! 모가!
불은 물로 끄면 그만이지.
모가! 괜찮아?
펫들의 약점을 알고 절묘하게 공격하고 있어. 저 사내 엄청 노련한 조련사야.
뭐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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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? 이건 어때 저건 어때 나는 어때? 우리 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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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함께라면 꽤 멋질 거야.
1호.
자꾸만 웃음이 나와. 같이 있기만 해도 크크크크 갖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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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널 갖고 싶어. 넌.